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급명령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급명령을 받으셨는데 이 주 이내에 이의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하지 않았다면 지급명령은 확정됩니다. 따라서 지급명령에 대한 채무자의 대응 방법을 시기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급명령이 확정되기 전 첫째, 이의신청. 지급명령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가 지나지 않았다면 이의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의신청을 하면 사건은 자동으로 통상의 소송 절차로 이행됩니다. 둘째, 공시송달로 지급명령이 송달된 경우. 공시송달로 지급명령이 송달된 경우에는 채무자는 이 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가 없는데요. 이의신청 기간을 지키지 못했다면 추후 보완이 가능합니다. 지급명령이 확정된 후 첫째, 청구이의의 소제기. 채무자는 지급명령 발령 전에 발생한 청구권의 불성립이나 소멸 등의 사유를 주장하면서 청구이의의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채무자는 청구이의의 소에서 권리 발생의 장애나 소멸 사유를 증명해야 합니다. 둘째, 집행정지 신청. 필요한 경우 청구이의의 소 제기와 함께 강제집행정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지급명령에 대한 채무자의 대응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